안녕하세요, 민광입니다. 오늘은 업독에서 다운독으로 전환할 때 발의 쓰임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가 업독, 다운독 같은 경우는 아쉬탕가 요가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동작이고 또 기본 동작이긴 한데 좀 그렇기 때문에 간과되고 좀 쉽게 부주의하게 움직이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겁니다. 우리가 일단 업독, 다운독 이걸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아쉬탕가 요가에서 업독과 다운독은 손과 발의 에너지를 충분히 이용해야 하는 그런 자세예요. 그러니까 업독은 하타요가에서 부장가사나랑 굉장히 비슷하지만 부장가사나는 말 그대로 뱀 자세이기 때문에 척추의 힘을 많이 이용한다면 업독은 개자세죠. 그래서 손과 발, 개는 다리가 4개니까 손과 발의 에너지를 잘 이용해서 써야지만 업독에서 얻을 수 있는 에너지를 잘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업독을 한다 하면은 우리가 차투랑가에서 업독을 들어갈 때, 업독을 들어갔을 때 순서는 먼저 발 등을 쭉 펴줍니다. 그래서 다리에서부터 기반을 만들어서 순서가 다리에서부터 쭉 가슴으로 머리로 이렇게 에너지가 쭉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발등으로 바닥을 꾹 눌러주고 다리를 활성화시켜서, 그러니까 업독을 하면서 무릎이 이렇게 내려앉아 있으면 안 되겠죠. 다리를 쭉 뻗어서 활성화시켜주고 다리 앞쪽, 허벅지 앞쪽을 길게 펴주면서 배를 날씬하게 당겨야 길어지거든요. 배를 당기면서 쭉 펴주고, 그리고 날개뼈는 뒤로 내려주면서 가슴을 들어주고 그 끝에 고개까지 넘기면서 업독에서 만들어진 후굴 에너지를 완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발에서 먼저 기반을 만들고, 그리고 배를 쭉 펴주고 날개뼈를 내리면서 가슴을 들어주고 마지막에 고개를 들게 되겠죠. 그럼 업독을 이렇게 했을 때 발과 다리에 기반이 있어야지만 이 힘으로 자세를 깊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세에서 빠져나올 때는 종이 접기를 다시 풀어내는 것처럼 발부터 복부, 가슴 동시에 날개뼈 내리고 고개를 넘겼다면은 업독에서 다운독으로 들어갈 때는 고개부터 내리고 내렸던 날개뼈를 들어 올리면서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 그걸 느끼면서 그 힘으로 복부를 집어넣고 그리고 다운독에 들어가야겠죠.
그냥 들으면 그게 그냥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우리가 그렇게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up dog을 만든 다음에 먼저 고개 먼저 내리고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복부를 들어 올려서 마지막에 발을 써서 이렇게 down dog에 들어가야 되는데, 많은 경우 up dog을 한 다음에 제 발을 한번 볼게요. 발을 먼저 이렇게 해서 이렇게 down dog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뭐 이렇게 했다고 이걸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up dog down dog에서 팔과 다리의 기반으로 몸을 형태를 만든 다음에 그 팔과 다리의 힘을 계속 유지하면서 팔과 다리가 바닥을 지지하는 그 힘을 이용해서 동작을 전환하려면은 up dog을 만들었던 순서 그대로 역순으로 다시 down dog으로 들어간다 생각하셔야지 손으로 끝까지 바닥을 밀 수 있습니다. 또 심지어 방금처럼 up dog에서 발목을 먼저 이렇게 접어서 down dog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떤 경우는 up dog에서 무릎을 이렇게 또 내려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근력이 좀 없거나 요가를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이런 방식으로 완화된 동작을 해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동작을 많이 했는데도 이렇게 무릎을 대고 하거나 발목을 먼저 접거나 하게 되면은 손으로 바닥을 밀면서 복부를 집어넣고 몸 형태에서 반다를 만들어내는 그 에너지의 변환을 인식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하고 계시지 않으셨으면은 오늘부터는 up dog을 할 때도 발에서부터 기반을 만들고 복부를 쭉 펴주고 날개뼈를 내리면서 가슴을 들어준 다음 반대로 고개 먼저 내리고 손으로 바닥을 미는 힘을 인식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복부를 들어서 down dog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신경 써서 한번 움직여 보시면은 up dog과 down dog의 전환이 어려운 건 아니지만 조금만 움직이는 순서나 방식을 바꿔도 굉장히 다른 에너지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훨씬 손에서부터 몸을 들어 올리고 반다로 연결된 에너지를 잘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